안녕하세요. 저는 세일즈포스 김결혜입니다. 오늘은 지더블유바이텍에서 어떻게 세일즈포스를 도입했는지, 그리고 ERP와 연동을 통해 어떻게 디지털 혁신을 이루셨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더블유바이텍의 간단한 기업 소개 및 주요 사업 영역에 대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더블유바이텍은 국내 과학기술 발전과 더불어 성장해왔습니다. 생명공학 분야 연구기자재 및 과학기술 서비스를 다양한 고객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21세기 첨단 사업 중 하나인 바이오 산업에 진출해서 세계 최고 수준의 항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더블유바이텍에서 세일즈포스를 도입하시기 전 어떠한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그리고 도전 과제가 있으셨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더블유바이텍은 20년 이상 비즈니스를 운영해오면서 수많은 고객의 데이터를 쌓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데이터는 개인이 그리고 각각 부서에서 따로 관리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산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분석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또한 각 부서 간 주간 보고 등을 통해 정보를 공유했지만 원활한 데이터 공유가 이루어지지 않아 같은 정보를 중복으로 요청하거나 처리하는 등의 업무 효율성이 저하되기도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고객이 우리와 무엇을 했고 또 우리 무엇을 원하는지에 대한 고객 single view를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네, 이 back office를 관리하는 ERP와 또 front end 단을 관리하는 CRM, 이 모두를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ERP와 CRM은 어떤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이 둘을 연결하시는 것, 이걸 고려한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ERP는 기업의 내부 자원을 통합 관리하는 데 이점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RM 같은 경우에는 고객 접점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축적하고 관리함으로써 외부 고객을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부 고객과 다양한 파트너들과의 관계를 관리하는 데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고객 관점에서 다양한 이력을 관리할 수도 있고요. 즉 ERP는 내부 데이터 관리, 그리고 CRM은 외부 데이터 관리를 한다는 측면에서 전사 데이터와 업무 프로세스를 연결을 하고 효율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두 가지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다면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외부 데이터를 관리하는 CRM, 그리고 내부 데이터를 관리하는 ERP, 이 두 가지 시스템의 어떤 부분을 연결하셨는지 좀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ERP에서는 제품의 가격 재고 등의 제품 정보와 채권 정보를 CRM으로 넘기고요. CRM에서는 주문 정보를 ERP로 보냅니다. 즉, 영업사원이 고객과 소통하면서 견적서를 작성할 때 따로 ERP의 정보를 조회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신속한 업무 처리가 가능합니다. 고객의 주문을 처리하는 과정도 두 시스템이 연결이 되어 있어 매우 편리하고요. 마지막으로 채권 정보를 공유함으로써 수급 내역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두 시스템의 연결은 단순히 서로 다른 IT 시스템의 데이터 활용을 넘어서서 전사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정리하고 개선하는 작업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각 시스템에서 어떤 업무를 수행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이 업무를 어디서 수행하는지 교통 정리를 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연동 후에는 한 번 정한 프로세스를 바꾸기 위해 두 시스템 모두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많은 리소스가 들어갑니다. 필요한 기능이라고 바로 시스템에 반영하기보다는 충분히 고민하고 반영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실제로 굉장히 많은 불편함이 고객 관리 영역에서 있으셨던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시장의 많은 기업 중 세일즈포스를 디지털 혁신의 파트너로 선정하시게 된 주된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정 이유는 Customer 360도, 그리고 마케팅, 영업, 서비스를 모두 관리하고 연결할 수 있는 확장성, 그리고 타 시스템과 연동할 수 있는 유연성, 글로벌 넘버원의 풍부한 경험 및 사용 사례 등이 세일즈포스를 선정한 이유입니다. 이를 통해 마케팅에서 확보한 잠재 고객 및 영업을 통한 수주, 그리고 서비스 요청까지 모든 고객의 구매 여정을 하나로 연결해서 지더블유바이텍 비즈니스의 전체 가시성을 확보하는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렇게 디지털 혁신 여정과 함께 또한 조직 내 업무 방식이라든지 혹은 조직의 문화에서도 많은 변화가 필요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세일즈포스 도입과 더불어 함께 수행하고 계시는 변화는 무엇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세일즈포스를 도입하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잘 활용하기 위해서 일하는 방식을 바꾸고 조직의 체질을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업무 및 소통 문화의 변화가 함께 수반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TFT를 구성해서 지속적인 테스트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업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을지와 관련된 아이디어 회의를 진행하고 실질적으로 세일즈포스 내재화를 위한 고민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고민의 중심에는 어떻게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활용할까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전사 구성원 모두가 변화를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드릴 텐데요. 실제로 디지털 혁신에 이렇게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이분들께 간단한 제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디지털 혁신은 시스템 도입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조직 문화를 바꾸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지만 현재 우리가 직면한 변화와 다가올 또 다른 변화를 민첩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내부 고객과 외부 고객 모두가 디지털 채널로 집중되는 현재 상황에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축적하고 관리함으로써 과학적인 의사결정을 내리고 전사 구성원들이 동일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공동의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돕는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의 지더블유바이텍의 비즈니스 혁신 그리고 디지털 혁신에 저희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